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이고요. 물때는 여덟 물입니다. 아, 이곳 목포에는 오늘 지금 어제 밤부터 해서 계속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, 오늘도 이제 물때가 어, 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생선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. 어떤 생선들이 또 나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한 척, 안강망이 열여섯 척, 어, 자망이 세 척, 유자망이 열두 척, 총 서른두 척의 배가 들어왔습니다. 배도 많이 들어왔고 생선은 오천팔백십칠 상자. 어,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. 어떤 생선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이쪽으로 갈치들이 좀 있는데 갈치는 여전히 양이 좀 많이 부족하고요. 뭐 덕자와 병어, 그리고 여기는 자랭이 병어들 좀 많이 깔려 있습니다. 네, 참조기도 한 상자 보이고요. 여기는 또 참돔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. 어, 오늘도 역시 뭐 참돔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고요. 어, 밴댕이, 그리고 복어, 지치, 뭐 민어도 조금 보이고요. 남악스, 그리고 백조기, 백조기가 좀 많이 있네요. 그리고 눈볼대와 가자미, 네, 서대도 보입니다. 삼치와 갑오징어, 방어도 있고, 여기는 뭐 조기처럼, 참조기처럼 생겼는데 숫조기, 어, 반어라고 부릅니다. 숫조기 좀 보이고 있고, 아귀와 등태거, 이쪽도 뭐 마찬가지로 잡어들 좀 있고요. 어, 여기는 뭐 지금 농어랑 고시삼치 같이 있네요. 네, 달병어입니다. 달병어. 몸쪽에 이제 달 모양의 점이 있다 해서 달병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저 달병어 같은 경우도 몸에 점이 없는 것들도 있어요. 어, 그건 또 이제 또 다르게 뭐 그것도 달병어긴 한데 이제 좀 몸에 점이 없는 것도 이렇게 따, 따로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밴댕이, 어, 송어라고 불리죠. 어, 밴댕이도 좀 나와 있고, 오늘도 뭐 자랭이 병어들이 거의 대부분이고, 병어들은 어, 갈치도 이렇게 풀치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어, 풀치들이 요새 너무 작아요. 너무 작기도 하고, 한 상자에 저희가 뭐 십팔 킬로그램씩은 담겨 있어야지 저희가 반 상자씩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, 지금 양도 엄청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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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겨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또 참돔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이제 지금 또 계속해서 참돔이 이렇게 좀 쭉 나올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참돔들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, 어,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참돔이 아주 작은 것들 막 섞여 있는 거 발아가 있고요. 그 다음 사십 미, 삼십 미, 뭐 이십 미, 십오 미, 십 미, 그리고 뭐 팔 미, 육 미, 사 미, 이 미, 뭐 일 미 이렇게 갑니다.
이렇게 사이즈가 이제 제가 불러드린 숫자가 작, 적을수록 어, 사이즈가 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한 상자에 담겨있는 수량이 어, 적을수록 사이즈는 더 커집니다. 모든 생선들이 그렇습니다. 어, 이제 상자에 적, 적은 마리수가 담길 때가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뭐 참조기도 한 상자씩 중간중간 보이고, 이렇게 뭐 풀치나 자랭이들이 좀 많이 있고, 어, 거의 대부분의 또 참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갈치도 큰 사이즈들이 거의 없어요. 지금 뭐 한 띠, 두 띠 갈치들 이렇게 많이 찾으시는데, 어, 저희가 뭐 준비할 수 없을 만큼 가격도 비싸기도 하고 양이 너무 적어서, 어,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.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도 당연히 올라가겠죠. 네, 뭐 등태거, 간재미도, 간재미도 아주 소량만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도 이제 참돔들 많이 나와 있고요. 여기 발아 참돔, 이 옆에 있는 쪽이 사십 미, 삼십 미, 뭐 이십 미 쪽 이렇게 갑니다. 위쪽은 좀 큰 사이즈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, 여기 방어도 몇 마리 보이네요. 방어와 삼치 이렇게 보이고 있고, 이쪽도 뭐 자랭이 병어들 좀 보이고, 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마리씩 들어있는 거 가장 큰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마리씩 이 미, 사 미 뭐 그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. 네, 갈치도 마리갈치가 지금 원래 좀 많이 나올 시기인데 아직 이제 좀 지지난주 어, 이렇게 반짝 잠깐 나오고 이제 또 마리갈치들이 거의 보이질 않네요. 참돔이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는 윤달이 지금 윤, 윤이월이잖아요. 윤달이 껴서 그런지 생선들이 어, 원래 지금 시기에 좀 많이 나와야 될 생선들이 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. 조금 더 있어야 나올지, 뭐 아귀라든지 뭐 갑오징어 등등 뭐 다른 것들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고, 오늘도 이렇게 돗돔이 오랜만에 또 요새 돗돔이 한 번씩 이렇게 잘 나오네요. 아주 사이즈가 좋습니다. 어, 제 뭐 키만큼 크네요. 제가 키가 좀 작지 않은 편인데, 어, 돗돔이 아주 큰 사이즈의 돗돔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돗돔은 뭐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생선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뭐 비늘만 벗기고 그대로 뭐 거의 다 그대로 쓴다고 합니다. 뭐 눈, 눈알까지도 뭐 그냥 다 먹는 걸로 쓴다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여기 아귀도 좀 보이고 방어, 간재미, 등태거, 뭐 복어도 곳곳에 보이고 있고요. 역시 뭐 이쪽도 참돔이 아주 많이 깔려 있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잡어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여기 아귀도 조금 보이고, 아귀도 좀 많이 나올 시기인데 아직 안 나오고 있네요. 네, 뭐 박대와 가자미도 보이고. 네, 여기 이제 자망배인데요. 자망배가 오늘 총 세 척밖에 안 들어왔어요. 세 척 들어왔는데 양도 그저께만큼 이렇게 많진 않습니다. 뭐 간재미들 좀 이렇게 소량 보이고 있고요. 간재미는 뭐 한 상자에 십이에서 십오 미 정도 되는 그렇게 들어있고, 우럭과 가자미, 그리고 서대, 서대도 아주 소량만 있네요. 네, 그리고 민어들, 민어가 오늘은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민어도 오늘 이렇게 좀 보이고 있고, 또 마지막 한 척은 이렇게 간재미, 장대, 그리고 서대, 아귀 이렇게 좀 보이고 있네요. 다음은 이제 유자망배인데요. 유자망배가 하루에 총 들어올 수 있는 배, 대수가 한 열두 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열두 대가 오늘 꽉 채워서 들어왔는데, 어, 조기가 뭐 지금 원래 한 삼천육백 상자 정도, 삼천칠백 상자 정도 이렇게까지 들어올 수 있지만, 오늘은 뭐 배가 열두 척인데도 조기가 사백십팔 상자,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여기 뭐 백이십 미, 백 미도 보이고요. 어, 이것도 조기도 마찬가지로 숫자가 낮을수록, 어, 사이즈는 더 커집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조기가 양이 너무 적어요. 이제 파조기도 아주 조금 들어와 있고, 파조기를 아직도 많이 찾으시는데 지금 나오는 파조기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준비하기가 힘듭니다. 고등어와 여기 오징어도 한 상자 보이고요. 오늘 잡어들은 고등어가 좀 많이 보이긴 하네요. 잡어도 오늘 근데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배 열두 척이 총 천 상자를 못 잡아왔어요.
네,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열, 유자망이 열두 척이나 들어왔어요. 열두 척이나 들어오고, 어, 유자망 배가 많이 들어왔는데, 어, 생선이, 어, 많이 없습니다. 많이 없고, 뭐 그 중에서도 조기도 양이 정말 조금밖에 안 들어와 있고요. 어, 그리고 잡어들 뭐 장대, 고등어, 뭐 아귀, 갈치도 보이고, 백조기, 그리고 뭐 오징어, 이렇게 숫조기, 뭐 준치 여러가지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그마저도 이제 뭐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요번, 요번, 오늘은 이제 유자망 배는 많지만, 어, 조업 양은 그렇게 얼마 되지 않네요. 그리고 오늘 자망배도 두 척 들어왔는데, 간재미, 민어, 뭐 그리고 서대, 우럭 조금씩 있고요. 어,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유자망, 어, 자망배도. 그리고 안강망배들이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. 안강망배들이 많이 들어왔는데, 어, 자랭이 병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, 그리고 참돔들, 참돔 많이 보이고, 가자미, 뭐 밴댕이도 뭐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또, 또 오랜만에 또 돗돔도 또 나와 있고요. 아, 잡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, 오늘 또 풀치는, 어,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, 어, 요새 계속 풀치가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. 어, 예전처럼 좋은 사이즈가 양도 뭐 많지도 않고 아주 적습니다. 이제 저희도 이제 똑같이 풀치들 뭐 찾으시는데, 풀치들은 원래 작긴 작아요. 근데 이전번까지는 좀 사이즈가 좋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풀치를 좀 매입해서 이렇게, 어, 좋은 풀치를 좀 보여드리고 했는데, 어, 어, 며칠 전부터는 좀 그렇지 못해서 지금 준비를 못하고 있습니다. 준비를 못하고 있고, 지금, 어, 지금 시기에 지금 또 이렇게 참돔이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고, 어, 뭐 아귀 같은 것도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, 아귀는 또 양이 아직 충분하지 않네요. 예, 아귀도 이제 가정에서 맛있게 드시기에 참 좋은데, 지금 아직 양이 뭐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은 조금, 조금 그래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네, 오늘 뭐 이거 목포에는 지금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데, 다른 곳은 또 어떤지, 어, 잘 모르겠어요. 다른 곳도 지금 계속해서 오늘 비가 온다고 들었는데, 어, 비가 오고 나면은 또 날씨가 좀 쌀쌀해질런지, 지금까지는 아주 날씨가 따뜻합니다. 아주 따뜻하고, 어, 그래도 좀 비가 오고 하니까, 어, 감기 들지 않게 항상 좀 조심하시고, 어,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뭐 먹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은 이제 뭐 날씨 때문에 이제 또 몸이, 어, 이제 축날 수 있잖아요. 그죠? 어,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고, 어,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